오케이. 자, 여러분, 저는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살려주세요, 여러분. 이 새끼 너무 세요.
I am Malenia.
이씨, 존나 세.
Blade of Miquella.
자, 여러분들도 저만 따라 하시면은 손쉽게 말레니아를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따라만 하세요. 따라만 하세요. 자, 들어가지고요. 자, 녀석이 달려올 때 강공격으로 머리통을 뚝딱. 자, 한 번 더. 자, 한 대 맞아주는 거 괜찮, 두 대도 괜찮아요. 자, 착착이 조심하고. 자, 여러분, 저는 이 녀석의 모든 패턴을 다 파악했습니다.
I am
자, 실수만 하지 않으면은 제 손아귀 안에서 저 자식을 이리저리 요리할 수 있을 거예요.
Blade of Miquella.
여러분들도 말레니아를